하루에 세 번 삼 분 당신이 궁금해할 주식 정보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립니다. 오늘은 역발상 공략으로 승부하는 이동우 대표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밤 뉴욕 증시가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반등을 했고 코스피도 이천이백 선을 회복하면서 시월 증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미국 증시 모든 업종이 반등이 나왔지만 국내 증시는 상승 출발한 이후에 주도주 업종이 부재하면서 혼조세 보이는 중으로 자동차 부품주와 배합사료 첨가제 테마 관련주들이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전기차 업체 리비안이 삼 분기 실적 양호함과 함께 올해 목표치가 달성 가능하다고 재확인이 되면서 관련 자동차 부품주인 대원화성, 에코캡, 아모그린텍이 강세를 보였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핵무기 사용을 마다치 않겠다라는 입장을 거듭 밝히고 있고, 북한의 미사일 도발이 이어지면서 배합사료와 먹거리 관련주인 카나리아 바이오, 한일사료, 샘표 등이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과 특징주 살펴봤습니다. 예, 그간 폭락장으로 투자자분들의 마음고생이 심했는데요. 현 시점에서 어떤 스탠스를 취하면 좋을지 오후장 대응 전략도 세워주시죠.
네, 연준 위원들의 매파적인 발언이 이어지고 있지만 고용지표와 제조업 지표 등의 부진이 십일월, 십이월 남은 두 번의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연준이 긴축 속도 조절론을 다시 부각시킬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결국 이 부분은 다음 주 물가지수를 확인하기 전까지는 너무 확대 해석하거나 낙관적으로 좀 보기에는 조금 이른 감이 좀 있습니다. 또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가 지속되고 있고 장기화로 인한 하반기 에너지 위기도 다시 부각될 수 있어서 시장 빠른 회복보다는 확인과 적응을 거치는 시기로 보이며 자연스레 박스권 장세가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의 금리 수준이 글로벌적으로 도미노 금리 현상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달러화 강세와 함께 함께 외국인 자금이 연속적으로 국내 시장에 머무를 가능성도 적어진 것은 분명하, 분명해졌습니다. 금일 원달, 다행히 이제 원달러 환율이 하락 출발 후에 정강 장세를 좀 보이고 있지만 장중 변동성이 아직은 좀 큰 편이고 아직 뚜렷한 호재가 될 만한 뉴스가 경제지표 확인이라는 뒷받침이 되어야 하니까 급하게 추격 매매하지 마시고 장중 저점만 확인한 후에 천천히 접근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일은 이차전지 대형주와 반도체 장비 업체 위주로 보시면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동우 대표와 오후장 투자 전략과 특징 업종 살펴봤습니다. 당신의 주식을 책임져주는 삼 분 시황과 함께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